여러분, 혹시 김치가 우리 몸에 숨겨진 슈퍼파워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엥? 김치요? 네, 맞아요. 우리가 매일 먹는 김치가 우리 건강에 얼마나 좋은지 지금부터 파헤쳐 봅시다. 그럼 김치란 무엇인가요? 김치는 배추, 무, 고춧가루, 마늘, 생강, 젓갈 등을 주재료로 하여 발효시킨 한국 전통 음식이에요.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유산균과 효소 덕분에 맛뿐 아니라 건강에도 매우 유익하죠. 김치는 계절, 지역, 재료에 따라 수백 가지 종류가 있으며 세계 오 대 건강식품 중 하나로도 꼽힙니다. 김치는 단순한 반찬이 아니에요. 한국인의 밥상에서 빠질 수 없는 김치는 놀라운 효능들을 가지고 있답니다. 첫 번째 슈퍼파워, 김치는 유산균의 보고. 김치 속에 가득한 유산균은 장 건강을 책임지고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유산균이 뿜어내는 시원한 청량감, 정말 짜릿하지 않나요? 두 번째 슈퍼파워, 항산화 효과. 김치에는 비타민씨와 베타카로틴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요. 이 성분들은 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노화를 늦춰주는 효과가 있대요. 마치 타임머신을 탄 듯한 기분이 들지 않나요? 세 번째 슈퍼파워, 혈관 건강. 김치에는 캡사이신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혈관을 튼튼하게 해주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준다고 합니다. 맵지만 건강에는 엄청난 도움이 된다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네 번째 슈퍼파워, 소화를 촉진. 김치는 발효 과정에서 생성된 효소가 소화를 도와 속이 편안해져요. 속이 편안하니 기분 개선과 스트레스 완화로 이어지겠죠? 김치는 시간이 만들어낸 건강한 맛이에요. 매일 조금씩 섭취하면 장 건강, 면역력, 기분까지 챙길 수 있는 슈퍼푸드랍니다. 김치를 더 맛있게 그리고 건강하게 즐기는 방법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겉절이, 김치찌개, 김치볶음밥 등 다양한 요리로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김치는 볶거나 끓여도 영양소가 파괴되지 않아서 더욱 좋다고 하네요. 물론 김치만 먹는다고 만병통치약은 아니에요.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단, 충분한 수면 등 건강한 생활 습관을 함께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하지만 김치는 우리 몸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훌륭한 음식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오늘부터 김치, 당신의 건강을 위한 최고의 파트너로 삼아보는 건 어떨까요? 맛있고 건강하게 김치와 함께 건강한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